사랑하는 전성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성전에서 가정에서 또 예배드리는 우리 전성의 모든 식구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주여 구하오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청년부를 지도하는 한 목사님이 이 청년들이 기도할 때마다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일해야 하는 우리 청년들이 늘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하루는 청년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자신이 아닌 이 다른 사람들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보자 라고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청년들이 돌아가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늘 좋은 신랑감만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한 자매가 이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아, 이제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하나님, 오늘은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 아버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저희 아버님은 연로하신데 사위를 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참 이기적인 기도, 나 자신만을 위한 기도를 드리는데 우리는 참 익숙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관심보다는 내 관심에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나누고자 하는 이 느헤미야의 기도가 기도의 좋은 모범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5절 말씀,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지난주에 묵상하였듯이 그 예루살렘의 상황을 들은 이 느헤미야는 울며 금식하며 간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마지막 느헤미야서 13장 31절 말씀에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로 끝나게 됩니다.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나는 책이 바로 이 느헤미야서입니다. 총 13장 중에 12번이나 바로 느헤미야의 기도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토록 인간적인 그 탁월한 실력과 인맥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느헤미야는 순간순간 100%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은혜의 사람, 그리고 기적의 사람은 바로 기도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신앙인의 진짜 문제는 문제가 많아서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간구하지 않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오죽했으면 우리 주님께서는 구하라고 찾으라고 문을 두드리라고 명령형으로 말씀하셨겠습니까? 그만큼 우리는 구하지도 찾지도 문을 두드리지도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내 힘과 내 능력, 나의 지식과 경험으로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풀어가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주님께 나아가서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우리 주님은 너무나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 이 케냐에서 선교사로 활동했던 임은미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선교사님이 케냐에서 이 티밭을, 어떻게 보면 우리 보성 녹차밭과 같은 그 티밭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이 아래에서 이 주일학교 아이들이 이 선교사님을 보면서 유니스, 유니스, 이 유니스는 이제 선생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유니스, 유니스 이렇게 이 선생님을, 이 선교사님의 이름을 부르면 이 선교사님 마음 가운데, 아, 쟤네들 신발이 없지, 아, 내가 신발을 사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든다라는 겁니다. 또 유니스, 유니스라고 이렇게 선생님, 선생님하고 이 선교사님을 쫓아오면, 아, 쟤네들 하루에 한 끼밖에 먹지 못하지, 정말로 세 끼 먹을 수 있도록 내가 정말 풍성한 그 음식을 좀 제공해 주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든다라는 거예요. 또 유니스, 유니스 하고 이렇게 불러고 선교사님을 쫓아오면, 아, 쟤네들 학교가 없지, 아, 내가 좀 학교를 지어서 마음껏 공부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이 선교사님에게 신발 사주세요, 저희들에게 먹을 것 주세요, 학교 지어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그냥 선생님, 선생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이 선교사님 마음 가운데 선한 마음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내 이름을 부르는데도 내가 그렇게 선한 마음이 생기는데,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이 당신의 이름을 부를 때에 당연히 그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사여구 없이 주님, 주님, 주님이라고 부르기만 하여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느헤미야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는가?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그 기도는 어떤 기도였는가? 우리가 느헤미야가 드린 그 기도를 묵상해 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느헤미야가 드렸던 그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그 신뢰가 있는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는가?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통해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지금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절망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140여 년 동안 건축하지 못하고 그 폐허가 된 그 성벽 그대로 놓여 있는 그 상황을 느헤미야는 들었습니다. 그리하기에 더더욱 가능성이 없어 보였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마지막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그 한 가지, 하늘의 크신 하늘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습니다. 우리 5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느헤미야는 지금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지금 거하고 있는 이 페르시아는 여러 신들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신들은 모두 땅의 것들을 인간이 신격화시킨 무기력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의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그리고 크고 능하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셨고, 지금 느헤미야는 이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출발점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보는 그 믿음에서 출발하게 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나약해지고 무기력해집니까? 상황이 힘들어서, 문제가 많아서, 세상이 강해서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라보고 고백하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힘을 공급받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보다 더 다른 것을 신뢰하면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기에 더 깊은 수렁에 빠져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작아 보이니까, 그 하나님을 내가 작게 고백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이 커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을 크신 하나님으로 고백할 때에 여러분, 문제는 작아지게 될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만큼 문제는 작아지게 되어 있지만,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 하나님을 작게 보면 상대적으로 문제는 더욱더 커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세계 최고의 대제국인 페르시아 왕궁의 위엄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지만은, 그러나 느헤미야는 이 페르시아의 왕궁의 힘과 위엄을 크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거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기에 내가 감당할 수 없고 예루살렘 또한 감당할 수 없었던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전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문제를 깊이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거 위대하신 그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전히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들이 산적히 쌓여 있습니다. 내 몸에서 나온 자녀이지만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관리한다고 관리했지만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건강 문제 때문에 당황스럽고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아무런 의심 없이 믿고 함께했지만 믿었던 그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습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도무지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도무지 길이 보이지 않아 답답해 미칠 지경입니다. 전략하고 전략해도 늘 마이너스가 되는 통장을 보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해 보입니다. 한 가지 문제만으로도 너무나도 힘든데 이중 삼중으로 다가오는 그 문제 앞에 그저 한숨밖에 터져나오지 않는 그 현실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지만은 그러나 그 문제를 크게 보며 그 문제를 깊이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크게 바라보면서 그 하늘의 하나님, 그거 두려우신 하나님, 우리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반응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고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느헤미야가 드렸던 기도는 바로 철저한 회개가 있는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지금 느헤미야는 철저한 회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회개 기도를 드렸다라는 것은 철저한 진단이 있었고 돌이킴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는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고자 하는데 아직도 나의 그릇이 비워져 있지 않다라면 그 은혜의 단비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깨끗한 그릇이 준비되어야 그 그릇에 음식이 담겨져 있는 것처럼 주님의 은혜를 받기 전에 먼저 우리는 마음을 깨끗게 해야 하고 우리의 죄악을 회개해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철저한 회개 속에 나의 모습을 온전히 내려놓고 비울 때에 비로소 그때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9장 1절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장애물이 있는데 그 장애물이 바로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이 죄악을 우리는 회개해야지만이 그 하나님과의 그 장애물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부흥은 바로 진정한 회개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부흥도, 우리 가정의 부흥도, 우리 교회의 부흥도 먼저 나 자신의 모습을 돌이키며 자복할 때에 새롭게 시작되는 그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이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교회가 여러분 변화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탓하기 전에 내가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내가 먼저 변해야 됩니다. 내가 먼저 새롭게 시작돼야 합니다. 내가 먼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은혜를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의 특징은 늘 남 탓만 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잘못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늘 지적만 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엄밀하게 따지면 지금 느헤미야가 회개하는 이 죄악은 느헤미야가 태어나기 전에 몇백 년 전에 그의 조상들이 범한 죄악입니다. 느헤미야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죄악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느헤미야는 이 이방 제국 한가운데서 어찌됐든 열심히 살아가라 보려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붙잡고 정말 몸부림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나와 내 아비집이 범죄하였다라고 회개하며 민족의 죄에 자신의 죄를 포함시켰습니다. 영성의 깊이는 여러분 회개의 깊이입니다. 사랑과 관심의 깊이 또한 회개의 깊이입니다. 영성이 있기 때문에, 사랑과 관심이 있기 때문에 민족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는 것이고 공동체의 아픔이 나의 잘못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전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성도 우리의 사랑도 깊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편안하기에 괜찮다는 마음이 아니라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기 때문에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라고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민족의 아픔, 그 공동체의 아픔, 우리 교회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고 또 우리 성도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요, 그 민족의 죄악, 공동체의 죄악이 나의 죄악임을 고백할 때에 우리의 영성도 우리의 사랑도 깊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에게는 이러한 마음이 있었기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도 뜨거워졌을 뿐만 아니라 민족을 향한, 공동체를 향한 마음 또한 불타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잘잘못을 지적하고 문제를 드러내는 사람은 얼마든지 있지만은, 그러나 회개하고 자복하면서 중보하는 자를 찾기 힘든 이때에 우리 전세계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회개하는 중보자가 되어서 진정한 부흥과 회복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느헤미야의 기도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강력한 기도, 가장 힘 있는 기도를 지금 느헤미야는 하고 있는데, 여러분, 가장 강력한 기도, 가장 힘 있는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는 기도가 가장 힘있고 능력 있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근거 없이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한 근거, 약속과 언약을 붙잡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바로 신명기 27장에서 30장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지만 계명을 지켜 행하면 내가 거기에서부터 그들을 모아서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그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 이 말씀 기억하지 않으십니까? 지금 나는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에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님, 아무리 주님의 백성들이 주님을 떠났고 우상을 숭배하고 주님을 멀리했지만은 그래도 주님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사랑하신, 주님께서 구속하신 그 백성이지 않습니까? 주님, 책임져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지금 느헤미야는 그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알아야 합니까? 그 말씀 자체에도 능력이 있지만은 그 신실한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간구하는 그 기도가 놀라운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중언부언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는 기도는 나의 욕심이 들어갈 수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내가 묵상한 말씀, 내가 은혜 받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여러분, 그 기도가 능력이 있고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응답받는 기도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중학교 1학년 때로 이렇게 기억을 하는데요. 저 기도를 하면서 응답받은 그러한 그 내용이기도 하지만은 또 저의 흑 역사이기도 합니다. 이 초등학교 졸업 선물로 제가 좋은 가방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뭐 좋은 가방이어봤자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 그 나이키 뭐 이런 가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입학하고 이 학교를 한 2개월 정도 지났는데 그 우리 반에서 이제 짱인 애가 저를 조용히 부르더니 다음 주 월요일 날 그 네가 가지고 있는 그 가방을 나한테 주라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나 순진하게 보이고 만만하게 보였으면 그랬겠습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일단은 알겠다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때 저희 이제 아버지가 나주에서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이제 누나랑 광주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고, 이제 토요일 날이 집에 가는 날입니다. 나주로 가서 이제 거기서 주일까지 보내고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 토요일 날 항상 늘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집에 가고 그랬는데, 이 그날은 너무나도 마음이 무거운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 도착해서 내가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딱 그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났는데, 어떤 말씀이 생각이 났느냐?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 교육관에 가보면 저희 교회 이제 기도실처럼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그대로, 그래 하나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골방에 들어가 가지고 하나님, 이 가방 선물로 받은 건데 나 절대 줄 수 없습니다 라고 <laughs> 이렇게 계속, 그때는 정말 심각했습니다. 그 나름대로 막 울면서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딱 학교를 갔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한테, 아니 이제 그놈한테 가가지고 제가 <laughs> 이거 내 가방 선물로 받은 거니까 절대 너한테 줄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이렇게 딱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이놈이 필요 없다고, 괜찮다고, 네 그냥 계속 이렇게 알아서 쓰라고, 마치 선심을 쓰듯이 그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때 어린 나이지만 아무것도 아니지만은 그때 제가 체험을 했습니다. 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의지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제가 어렸을 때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우리의 기도는 응답받습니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기도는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요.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드리기 때문에 응답받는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과 기도는 분리되지 않습니다. 말씀을 알고 말씀을 믿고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한번 돌이켜 봤으면 합니다. 혹 내 기도의 대부분이 맹목적이면서 기복적인 기도를 드리며 나의 뜻만을 강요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가 정말로 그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고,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힘 있는 기도, 그 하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느헤미야의 기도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기도였습니다. 우리 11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 사람들 앞에서는 아닥사스다 왕을 의미합니다. 느헤미야는 구체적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아닥사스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이 아닥사스다 왕의 은혜를 입어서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벽을 재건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그만큼 권력과 힘이 있고 절대적으로 왕이 신임하는 자입니다. 충분히 왕에게 가서 느헤미야는 이야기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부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기다립니다. 그 시간조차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먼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럴 만한 힘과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먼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잠잠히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할 때에 2장에 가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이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전성교회 성도 여러분, 인내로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시다. 낙심하지 말고 낙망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리며 나아가는 우리 전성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때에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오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점점 사라져가는 이때에 주님, 내가 믿음을 보이겠습니다. 주님, 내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기도의 사람이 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느헤미야는 이렇게 4개월 동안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회개하며 자복하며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나아갔을 때에 이 느헤미야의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고 마침내 그 아닥사스다 왕까지 마음을 움직이게 된 것입니다. 이제 내 방법, 세상의 방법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기도로 하늘 보좌를 움직일 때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 향해서 행하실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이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전생의 모든 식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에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에 수많은 문제들이 산적해 있지만은 그러나 나는 그 신실하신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여기까지 온 것 우리 주님의 은혜이기에 앞으로 지켜주심을 믿고 신뢰하며 그 신실하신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라고 우리 함께 고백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